홀리 샷.
내가 왜 웃는지 알지? 설명은 안 할게.
아니, 잠깐만, 나 존나 웃겨.
<laughs> 왜 저래? 아, 깜짝아.
아, 눈물. 뭐 나한테 오네?
아, 이거 오래 걸린다, 푸는 거.
아. 어, 얘 왜 이렇게 빠르지?
좋나?
수액, 얘 수액이야, 수액.
수액이야?
무조건. 어, 수액이야. 런지도 말이 안 돼.
방금, 방금,
<laughs> 왜, 왜 웃어, 근데?
방금도 조금
왜 웃는 거야? 어? 아니, 잠깐만, 나 힘 빠져.
웃기게 좀 하지 마. 아, 난 쏜다. 이 쌔 맞아?
아, 배야.
어, 존나 빨라, 이거 뭐야.
수액이야, 무조건.
아, 뭐야, 브루탈도 있는데?
아, 나 배 아파, 눈물 나와. 아니, 수액이라 했는데 왜 웃는 거야?
잠깐만. 조용히 해봐, 잠깐만.
아니, 도대체 뭐 때문에. 아, 나 웃겨서 게임 못하겠네. 왜 저럴까? 에?
와, 와, 이게 뭐야. 더워, 지금. 어우, 너무 빨라, 얘.
진짜 웃긴 포인트가 하나도 없었는데.
에? 뭔 소리야.
왜 빵 터진 거지?
아니, 발음이 웃기잖아. <laughs>
뭐, 홀리 샷?
어,
근데 스웩이라고 했는데 왜 웃은 거야?
스웩도 약간 발음 이상했어.
정말 알 수가 없다, 웃음 코드.
저장해야겠다.
그걸 왜 저장하세요?
아, 역대급이었다.